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온 마음을 다해 다가갔는데 그녀는 무덤덤했을까? 그녀를 향한 마음이 진심이라면 이제는 방식도 달라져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관계 심리 코칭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미숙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단순한 기술보다 더 강력한 감정을 움직이는 다섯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그녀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더욱 깊고 뜨겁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남자들이 모르는 감정의 힘. 한 여성이 진짜로 빠져드는 순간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흔들릴 때입니다. 표현은 달라도 대부분의 여성은 감정을 통해 관계를 느낍니다. 그런데 많은 남성들은 이 중요한 감정의 문을 놓치고 육체적 접근부터 시도하곤 하죠. 그러다 보면 관계는 얕아지고 그녀는 왜인지 모르게 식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감정의 힘이란 그녀가 안전하다고 느끼고 존중받는다는 감정을 충분히 받은 상태에서야 비로소 신체적 접촉도 깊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감정을 무시하고 성급히 나아가면 그 순간만은 이어질지 몰라도 오래도록 남지는 않죠. 예를 들어볼까요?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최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몇 번 데이트를 하며 진전이 없다고 답답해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는 늘 만남 그 자체에만 집중했고 상대의 기분이나 하루 일과는 대화 중 스쳐 지나가는 말로만 다뤘다고 하죠. 관계는 결국 감정의 교류입니다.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면 몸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의 호기심이나 단순한 충동이 아닌 이 사람과 함께 있고 싶다는 마음이 바탕이 되어야 관계가 깊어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감정을 건드리는 언어와 태도는 단순한 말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한 문장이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많이 피곤했겠다. 얼굴에 고생이 보여. 이런 진심 어린 말은 그녀의 마음을 먼저 움직이게 만듭니다. 결국 여자를 미치게 만드는 기술이란 신체의 테크닉 이전에 감정의 물꼬를 여는 것입니다. 그녀가 느끼는 감정의 진폭이 클수록 이후의 모든 감각은 배가 되니까요. 시작 전부터 결정된다. 존중의 노크. 여자가 마음의 문을 열기 전 남자는 반드시 한 가지를 해야 합니다. 바로 존중이라는 이름의 노크를 조용히 두드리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 하나로 이성 간의 관계는 시작부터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단순한 관심이나 거칠애가 아닌 진심 어린 배려를 더 예민하게 감지합니다. 육체적 접촉 이전에 그녀의 자존감을 건드리지 않고 오히려 높여주는 행동은 그 어떤 스킨십보다 강한 설렘을 안겨줍니다. 예를 들어 대구에 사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동호회에서 만난 여성과 가까워지던 중 매번 조심스럽게 괜찮을까? 너무 빠르진 않을까? 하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런 물음에 여성은 오히려 더 신뢰를 느끼고 스스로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중요한 건 물리적 합보다 심리적 리듬입니다. 상대가 불편해하지 않도록 속도와 간격을 조절하고 그녀의 눈빛과 표정에 귀 기울이는 것. 이것이 진정한 존중의 기술입니다. 그녀가 고개를 끄덕이기 전까지는 손을 뻗지 마세요. 그녀가 웃기 전까지는 장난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배려는 억제가 아니라 성숙한 유혹입니다. 이런 존중은 결과적으로 그녀의 감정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날 욕망하는 동시에 존중하고 있구나. 이 이중적 느낌이 여성을 미치게 하는 강한 신호가 되죠. 결국 시작 전의 행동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 성급한 손짓보다 느린 배려가 그녀의 마음과 몸을 동시에 여는 열쇠라는 점 기억해두세요. 삼. 반복은 금물. 리듬으로 공감 얻기. 여성의 감각은 반복되는 움직임에 금세 지루해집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일수록 감각의 세기보다 감정과 리듬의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죠. 그래서 피스톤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같은 리듬이 반복되면 금세 흥미를 잃게 됩니다. 리듬이란 단순히 빠르기나 느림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숨결, 간격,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흐름의 변화가 섞여야 진짜 교감이 되는 거죠. 음악처럼 강약이 있어야 감정이 올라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오 세 주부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늘 똑같은 방식이라 내가 어떤 반응을 해도 그저 그 템포대로만 하더라고요. 몸은 닿지만 마음은 멀게 느껴졌어요. 이처럼 같은 리듬은 오히려 거리감을 만듭니다. 그녀가 숨을 멈추는 순간 리듬도 멈춰야 합니다. 그녀가 몸을 살짝 움직이면 리듬도 그에 따라 조절되어야 하죠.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반응을 보고 함께 춤추는 듯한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때론 멈춤이 더 큰 자극이 됩니다. 무작정 강하게 밀어붙이기보다 순간적으로 쉬어가며 그녀의 반응을 기다리는 것. 이 여백 속에서 기대와 긴장이 쌓이고 감정은 폭발적으로 피어오르게 됩니다. 여성을 미치게 하는 건 반복되는 힘이 아닙니다. 예측할 수 없는 리듬, 그리고 그 리듬 안에 담긴 공감의 언어입니다.
다시 말해 함께 느끼고 있다는 확신을 줄 수 있는 리듬이야말로 진짜 기술이자 가장 깊은 감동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사. 감정까지 움직이는 깊이의 기술. 피스톤의 깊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의 감정 깊숙한 곳까지 닿을 수 있느냐의 문제죠. 이성관계에서 여성이 진짜로 빠져드는 순간은 단순한 자극이 아닌 감정이 따라오는 깊이를 경험할 때입니다. 깊이란 천천히 더 가까이입니다. 몸을 깊게 밀어넣기 전 눈을 마주치고 호흡을 맞추고 손끝 하나하나의 의미를 담아야 합니다. 속도가 아닌 진심으로 들어갈 때 그녀는 저항 대신 몰입하게 되죠. 부산에 사는 육십 세 이모 씨는 연하의 여성과 교제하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엔 자신감 있게 밀어붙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가 멀어지더라고요. 그 후엔 속도를 줄이고 손으로 먼저 마음을 안아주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오히려 그녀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깊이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어. 지금 이 순간 당신만 생각해. 이런 메시지를 눈빛, 손짓, 리듬으로 전달할 수 있어야 그녀도 자신의 모든 것을 열게 됩니다. 단순한 쾌감은 잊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이 섞인 쾌감은 오래 기억에 남죠. 그 깊이 속에서 여성은 단순한 파트너가 아니라 특별한 사람이 된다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그녀를 미치게 하는 깊이는 물리적인 센티미터가 아니라 얼마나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말해 깊이란 기술이 아니라 감정의 진심이며 그 진심이야말로 모든 감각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오. 식상함을 깨는 자세 변화의 마법. 관계가 오래될수록 반복되는 자세는 쉽게 식상함을 불러옵니다. 하지만 자세 하나만 바꿔도 전혀 다른 감각이 펼쳐지곤 하죠. 중장년 여성들은 특히 새롭고 감각적인 흐름에 반응합니다. 그녀를 미치게 만드는 데에는 거창한 변화보다 다르게 느껴지는 경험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세 변화는 단순한 체위 변경을 넘어서 감정의 흐름까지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엔 서로 마주보는 방식에서 시작해 감정을 나누고 이후 그녀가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자세로 전환하면 그녀는 훨씬 더 주체적이고 관능적인 감각에 몰입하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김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늘 제가 이끌다 보니 지루해졌죠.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살짝 돌아누우며 이렇게 해볼까? 라는 말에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가 생겼습니다. 그 순간 그냥 자세가 아니라 서로의 롤을 바꾼 거였어요. 자세 변화는 권태로움을 깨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여성에게 주도권을 잠시 넘기는 방식은 감정과 감각을 동시에 자극하죠. 몸이 아닌 역할이 바뀌는 그 짧은 찰나에 그녀는 평소 느끼지 못했던 강렬함과 몰입을 경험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그녀가 당황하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리드하는 겁니다. 그리고 작은 변화 하나에도 감탄을 아끼지 말고 그녀의 반응을 온몸으로 느껴주세요. 새로운 자세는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익숙함 속에서 새로움을 만드는 마법입니다. 그녀를 지루함에서 꺼내는 최고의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감정부터 꼼꼼히 챙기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녀를 진짜 미치게 만드는 건 기술이 전부가 아닙니다. 진심이 담긴 움직임이 먼저일 때 그 기술이 비로소 힘을 갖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감정의 힘, 존중의 노크, 리듬의 변화, 깊이의 기술, 자세 변화의 마법, 이 모두는 결국 그녀에게 귀 기울이고 함께 느끼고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화려해 보이는 움직임도 공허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기억하셨으면 하는 건 이 한 문장입니다. 진심이 담긴 움직임이 기억에 남는다. 자연스럽게 다가가고 그녀의 반응을 살피며 리듬을 맞추고 작은 변화도 담담히 이끌어가세요. 그 진심은 결국 몸을 넘어 마음까지 울릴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마음이 바뀌었는지 함께 나눠요.